북라벨은 제품 측면을 보았을 때 여는 곳이라고 적힌 부분이 한 군데이며, 여는 곳을 뜯었을 때 책처럼 여러 장으로 이루어져 있어 북라벨이라 부릅니다. 북라벨의 제품 정보를 확인하는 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북라벨 제품 측면을 보시면 여는 곳이라 적힌 부분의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빨간색 안내선이 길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빨간색의 여는 곳을 뜯으시면 이렇게 책처럼 여러 장으로 구성된 안쪽 라벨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페이지를 넘기면서 등록사항 및 사용량 등 제품 관련 안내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북라벨 안쪽을 확인하실 때 유의하실 점은 이렇게 사각형으로 생긴 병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넘기면서 확인하시고, 이렇게 원형으로 생긴 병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넘기며 정보를 확인해 주세요.